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황토 시골집과 함께 복층 전원주택이 있는 매물을 소개해드리고요. 감정가격이 칠천팔백만 원으로서 유찰이 되면 오천만 원대에서도 준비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
어머, 원 플러스 원인 주택이네요. 주택 하나에 촌집이 하나 더. 좋아요, 대길 아저씨.
네, 개나리양 아담하지만 실속 있는 구성이고요. 전원주택은 근래에 신축하여 매우 깨끗하네요. 그럼 진입하는 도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볼래요.
전원주택과 황토 촌집이 함께 있는 모습에 전원주택은 남향이며 촌집은 동향이네. 마을회관 앞에 위치하여 주차하고 이동하면 되지만 주택 내부에도 주차는 가능하다네. 깊은 산속 스머프 마을과도 같은 아담한 마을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변으로 혐오시설도 없는 청정지역 중 으뜸인 장소라네.
그럼 현장 영상을 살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광개토입니다. 오늘은 전원주택과 시골집이 함께 있는 매물을 소개하여 드리고요. 감정가격은 칠천팔백만 원이지만 소장은 오천만 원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매물입니다. 그 이유를 영상을 보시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현 매물 뒤편으로 마을회관이 있어 뒤편에 주차를 하고 이동을 하시면 되고요. 마을 풍경이 정말 아름다운 장소이며 공기 또한 너무 깨끗한 마을이네요. 진입하는 도로는 폭 삼 미터 정도로서 차량 한 대 정도가 지나다닐 수 있는 폭이고요. 전원주택은 복층 구조로 매우 깨끗한 모습입니다.
소장님, 전원주택 가격만 오천만 원이 넘을 것 같은데 오늘도 가격이 왜 이렇게 싼 거예요? 진실을 이야기해 주세요.
아니요, 개나리양. 가격대는 정상적인 것 같고요. 전원주택은 내부 상태 또한 매우 깨끗할 것으로 생각되네요. 토지는 도로보다 일 미터가 안 되는 높이로 올라앉아 있는 모습이고요. 도로변으로 이쁜 화단을 가꿀 수 있는 공간도 잘 만들어져 있네요. 경계를 따라서 길게 나무를 심을 수 있고요. 촌집은 황토로 되어 있으나 보수가 필요해 보이고 주택은 근래에 신축을 하여 크게 손볼 곳은 없어 보이네요.
아담한 구조로 보이지만 정말 실속 있는 주택인 것 같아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개나리양. 너무나도 조용한 마을에 위치하고 있으며 부담 없는 가격대로 주거용 주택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토지 면적인 팔십 평으로서 조금은 작은 듯한 느낌이지만 기본적인 구색이 잘 갖추어져 있으면서도 가격대가 좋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것 같네요. 소장이 생각하는 가격대라면 현 매물의 보수적인 추가 비용을 고려하여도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어머, 아까 오천만 원 정도라고 하셨죠? 그럼 저가 살게요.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네, 먼저 저는 항상 가장 보수적인 부분까지도 판단을 하여 소개를 해드려야 할 것이라서 그럴 가능성은 굉장히 희박하지만 전원주택에 대한 민원이 발생하여 정상적인 등기를 하는 과정까지 고려를 해보았습니다. 앞서 이야기 드렸듯 가능성은 굉장히 낮지만 전원주택이 미등기 상태로서 불법 건물로 신고가 들어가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머, 소장님, 무서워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아닙니다. 무서워할 필요까지는 없고요. 현 매물은 토지가 팔십 평으로 바닥 면적은 삼십이 평을 건축할 수 있는 토지이고요. 현재 촌집 바닥 십육 평의 주택은 이십삼 평으로 건축할 수 있는 바닥 면적을 초과한 상황입니다. 촌집을 일부 철거하고 주택을 등기하는 방법을 사용하여 양성화가 가능할 것 같지만 전원주택은 설계부터 해야 하는 추가 비용이 발생하겠죠. 그 비용은 평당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더 궁금하신 분들은 전화를 주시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른 신경 쓸 부분은 없는 거예요, 소장님. 이왕 이야기하신 거 다 이야기해 보세요.
네, 개나리양. 경매 사건에서 보통 민원이 발생하는 사례는 집을 잘 알고 있는 소유자들인 경우가 많고요. 현재 노모가 살고 계신 상황으로서 적절한 이사 협의가 진행된다면 자녀분들 입장에서도 큰 저항은 없을 것으로 판단되네요.
네, 권리사항에 대한 분석 너무 감사하고요. 항공 영상을 통하여 현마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는 팔십 평에 복층 전원주택 이십삼 평과 촌집 십육 평이 있는 조건이라네. 주택은 목조주택으로 여름에는 따뜻하고 겨울에는 포근한 건축 방식. 전원주택이 미등기인 것이 단점이나 해결책을 준 소장님이 있어 다행이네. 이렇게 완벽한 구색의 주택을 현 가격대에 소개받을 수 있는 것이 행복이네. 감사하네. Thank you thank you. 오늘도 새로운 매물을 보며 하나를 배워가네. 요.
네, 오늘도 자세한 설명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지도를 통하여 현 매물의 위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의 모양은 매우 반듯한 모습으로 본체와 촌집이 남향과 동향으로 자리한 모습이고요. 마당은 좁은 모습이지만 소소한 재미를 느끼기에는 더 좋은 장점인 것 같네요. 주변으로 축사 등의 협오 시설이 없는 장소이고요. 직지사라는 유명 사찰이 있는 곳으로서 깨끗한 공기 속에서 진정한 여유를 가질 수 있는 공간이네요.
소장님, 오면서 계곡도 있었는데 겨울인데도 물이 콸콸콸 흐르는 게 너무 좋았어요.
네, 명산과 계곡이 흐르는 마을이고요. 차량으로 이십 분 내외 거리에 시청 소재지가 있어 편의성까지도 완벽한 입지 조건인 것 같네요. 대형 병원을 이용하기에도 좋고 노후에 적정한 일거리를 찾기에도 적정한 거리인 것 같습니다.
우와, 인접한 곳에 생활권을 두신 분들이라면 정말 좋으시겠어요.
콸콸콸 멋진 계곡이 인근으로 있어 여름철 휴가는 안 가셔도 될 듯하고요. 그럼 매물의 상세 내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이 타경 일공이칠팔 번이고요. 대구지방법원 김천지원에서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소재지는 경상북도 김천시 대항면 주례리 사육삼 번지에 소재하고 있고요. 토지 면적은 팔십 평에 건물 연면적은 삼십팔 평이 건축된 조건이네요. 감정가격은 칠천팔백만 원이 조금 넘는 조건에 일 차 기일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이일로 예정되어 있네요.
소장님, 근데 왜 여기에는 사진 같은 게 안 보이나요? 전에는 사진이랑 지도가 있었잖아요.
네, 개나리양. 최근에 등록이 된 정말 신규 매물이라 그렇고요. 빨리 소개하여 드릴 수 있어 감사하네요. 토지는 대지로 전용이 된 계획관리지역이고요. 흙 벽돌조 시골집은 등기가 되어 있고 일반 목구조 단독주택은 제시외로 미등기로 되어 있네요. 하지만 매각에는 포함되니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 밖에 특이사항은 없는 상황입니다.
소장님, 저 하루하루 너무 똑똑해지고 있어요. 이러다 경매에 푹 빠질 것 같아요.
네, 개나리양. 하나씩 배워 가시다 보면 전혀 어렵지 않게 경매를 생각하시게 될 거예요. 그런 날이 빨리 오기를 기대하고 있을게요.
큰일 났다, 큰일 나. 더욱 분발하게 만들어주는 우리 개나리양의 일취월장. 그럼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기가 찬다, 기가 차차차.